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오늘 자, 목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프로토 승부식 백삼십칠 회차 목요일 경기, 더블유케이비엘 한 경기, 삼성생명 신한은행 KOVO 여자 경기, 아이비케이 기업, 지에스칼텍스, 축구 월드컵 아시안 예선, 카타르, 우즈베키스탄, 축구 월드컵 남미 예선, 파라과이, 아르헨티나 경기에서 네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어, 제가 축구 스포츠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내일부터 제가 일요일까지는 방송을 하지 못합니다. 개인적인 사정으로 방송을 하지 못하니까 어, 이 부분 좀 양해를 해주시고요. 어, 일요일까지 조금 어, 개인적인 일을 보고 그리고 어, 월요일부터 또 방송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승무패도 올려드리지 못하고요. 또 축구 어, 토요일 경기도 올려드리지 못하니까 이 점 양해를 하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삼성생명 신한은행 경기, 제가 아침 일찍 말씀드리기 때문에 배당을 아직까지 말씀드릴 수 없고요. 자, 이 경기 일단 저는 삼성생명의 좀 우세를 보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삼성생명 일 승 사 패, 신한은행도 일 승 사 패인데 어, 최근에 삼성생명이 연패를 끌어내면서 일단 분위기를 좀 가져온 것 같습니다. 두 팀 다 일 승 사 패지만 어, 케비스타즈에게 승리한 삼성생명, 그리고 어, 삼성생명에 승리한 신한은행입니다. 그래서 신한은행에게 삼성생명이 패했지만 다시 한번 리턴 매치 홈 경기라면은 이번 경기에서는 신한은행의 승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이는 그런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직전 경기에서 삼성생명이 좀 주춤했는데 자, 이번 경기에서는 어, 배혜윤 선수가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 삼성생명에서는 세 명의 선수 강유림, 백예윤, 키아나 스미스 이 세 선수가 터져준다면은 조금 더 유리한 경기가 될 것 같고, 거기에 이해란 선수까지 십 점 이상의 득점만 해준다면은 조금은 손쉬운 승리가 예상됩니다. 신한은행에서는 뭐 신지현, 신이슬, 김지영, 또 타니무라 라카 선수 이 네 선수가 팀의 중심을 좀 잡아줘야 될 것 같고요. 어, 나머지 부분 이정은 선수의 노련미, 또 구슬 선수의 꾸준함, 어, 이런 선수들이 좀 해줘야 되는데 최근에 경기력에서는 그렇게 좋은 모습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일단 삼성생명 감독, 제가 조금은 어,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그래도 승리를 거두면서 어, 연승 갈 확률도 있습니다. 일단 승리에 대한 부담을 첫 승을 했기 때문에 덜어낼 수가 있다 보고 저는 이번 경기 삼성의 승리 한번 예상해 보고요. 언더버 같은 경우 이 경기도 한 백이십팔 점 오 정도 긴춤이 줄일 것 같은데 어, 두 팀 다 공격적인 흐름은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언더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삼성생명 신한은행 경기는 홈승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백십팔 번 아이비케이 기업 대 지에스칼텍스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삼 위 사 승 이 패 거두고 있는 아이비케이 기업, 지에스칼텍스는 일 승 오 패 최하위에 처해 있습니다. 지에스칼텍스가 승리한 경기가 페퍼저축, 용병이 없는 상태에서 승리를 얻었고 그 나머지 경기에서는 모두 다 패배를 했습니다.
아이비케이 기업 직전 경기에서 페퍼에게 삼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이 대 영, 어, 또 지에스칼텍스 맞대결에서는 삼 대 이로 어렵게 승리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또 최근 다섯 경기에서는 사 승 일 패 거두면서 어, 상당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아이비케이 기업입니다. 일단 맞대결에서도 아이비케이 기업이 승리한 경험이 있고 정관장을 또 잡아냈습니다. 그래서 어, 아이비케이 기업도 나름 전력이 탄탄하다. 또 감독이 워낙 뭐 뛰어난 용병술을 펼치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빅토리아 선수 좋죠. 또 육성 선수가 최근에 좀 깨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황민경 선수가 많은 득점은 아니지만 그래도 점수를 차곡차곡 내주고 있습니다. 또 이주아 선수도 괜찮은 모습. 어, 지에스칼텍스는 오로지 어, 와일러 선수가 이십 점 득점으로 팀의 중심을 잡았지만 나머지 선수들이 조금은 어, 득점이 좀 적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전체적으로 좀 힘든 경기를 하고 있는 그런 지에스칼텍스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에 고른 활약을 펼치고 있는 아이비케이 기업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이비케이 기업의 승리를 한번 예상해 보고요. 자, 언더오버 같은 경우 직전에도 어, 풀세트까지 가는 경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어느 한 팀이 삼 대 영 셧아웃 승리는 좀 나오기 어렵다 보고 저는 이 경기는 오버 쪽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아이비케이 기업 지에스칼텍스 경기는 홈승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카타르 우즈베키스탄 경기. 자, 이 경기 지금 배당이 이 점 오, 이 점 구공, 이 점 삼오에서 우즈베키스탄이 약간의 정배당을 받고 있는데 거의 뭐 동일 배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경기도 그렇게 흘러갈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카타르가 축구 월드컵 예선에서 어, 지금 일 승 일 무 이 패 거두고 있고, 지금 우즈베키스탄은 삼 승 일 무 거두고 있으면서 최근의 흐름은 우즈베키스탄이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이 삼 승을 거뒀는데 모두 다 한 점 차의 그런 승리였죠. 또 일 대 영 승리가 두 번 있었기 때문에 수비적으로는 상당히 강점을 보이고 있는 우즈베키스탄입니다. 어, 우즈베키스탄 만났을 때는 좋은 모습, 또 홈경기라면은 어느 정도 경쟁 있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경기 카타르가 월드컵에 대한 열망이 있다 보고 이번 경기에서 패한다면은 좀 치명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하기 때문에 최소한 무승부 정도는 거둘 수 있지 않나 보여집니다. 카타르 우즈베키스탄 경기는 무승부 예상해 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우즈베키스탄 수비가 워낙 좋습니다. 그리고 카타르도 홈에서는 수비적으로 안정감을 보이기 때문에 영 대 영 또는 일 대 일의 무승부 예상하면서 카타르 우즈베키스탄 경기는 무승부 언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백이십사 번 파라과이와 아르헨티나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경기 배당이 지금 사 점 사공, 삼 점 일공, 일 점 육삼에서 아르헨티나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 아르헨티나가 일 점 육삼의 배당을 받으면서 정배당을 받고 있는데, 제가 이 경기 체코 승무패에서 무승부를 말씀을 드렸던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다시 한번 무승부도 보이는 경기라고 보고, 지금 두 팀의 상대 전적이 삼 무 이 패, 아르헨티나가 파라과이에게 한 번도 지는 경기는 하질 않았습니다. 하지만 세 번의 무승부가 있습니다. 아르헨티나 홈 경기에서도 일 대 일 무승부 두 번 있었고, 또 파라과이 홈 경기에서도 영 대 영 무승부가 있었습니다. 아르헨티나가 두 번의 승리를 했는데 두 번 다 일 대 영의 어려운 승리를 그것도 홈에서 했습니다. 그만큼 아르헨티나가 파라과이를 만난다면은 저득점 속에서 공방전 그리고 무승부 경기도 충분히 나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파라과이도 최근의 흐름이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홈에서 이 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브라질을 또 일 대 영으로 잡았기 때문에 홈 경기만큼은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보여지고, 물론 아르헨티나도 최근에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콜롬비아에게 또 원정에서 패배를 하고 또 베네수엘라에게 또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면서 약간은 원정에서 주춤한 모습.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파라과이가 어쩌면은 홈에서 아르헨티나를 승리할 수 있는 경기, 최소한 지진 않는 경기를 할 것 같습니다. 핸승 예상해 보고요. 언더오버는 역시 두 골 이내의 승부에서 언더 배당 누르신 분들은 무승부까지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경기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저는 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그 기간 동안 편안하게 계시고요. 좋은 일들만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